팀장님, 내놓은 제품마다 히트를 치는 업계의 마이다스 손으로 정평이 나셨는데요. 비결이 뭔가요?
음, 특별한 비결은 없고요. 그냥 이 일을 좋아하다 보니까 즐겁게 일을 해서 결과도 좋은 것 같아요.
겸손하십니다. 아마추어 레시피 개발자로 시작해서 엠씨그룹에서 인정받는 팀장님으로 승승장구하셨잖아요. 본인을 롤모델로 하는 젊은 친구들도 많다는 얘기 들으셨죠? 학맥, 인맥 위주 사회의 신선한 충격이기도 하고요. 앞으로의 희망이랄지 계획은 뭔가요?
어, 롤모델이라는 말을 들으니까 어깨가 무겁네요. 사실 제 희망은 그렇게 거창하지 않거든요. 우선 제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 치킨을 드시고 어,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음, 예전에 중국집 주방에서 일하시던 저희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음, 정성이 가득 들어간 음식은 고객들께서 귀신같이 한다고요. 저는 그 말을 기억하면서 열심히 즐겁게 일하고 싶습니다.
소박하지만 가슴이 따뜻해지는 말씀입니다. 우선 사진 몇 장 찍고 다시 말씀 나눌게요.
<laughs> 기사 잘 써주세요.
그럼요. 책 나오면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